음, 피자. 내가 제일 좋아하는 피자. 어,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음, 나 이러다 꿀돼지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
어? 아빠!
음, 맛있어.
아빠, 또 피자 먹어?
어. 내가 언제 또 피자 먹었다고 그래? 피자 나 지금 처음 먹는 거야, 피자.
아빠, 이거 뭐야?
뭐?
이거!
뭐?
이거 뭐야? 이거 뱃살!
뱃살 어딨어?
두 개 있잖아! 아니, 이거 뭐냐고, 이거!
이거? 내 보물?
아, 진짜 다이어트 좀 하라고, 이 뱃살, 뱃살, 두 개 뱃살!
다이어트 하니까 얼마나 했는데.
얼마나 쉬운데!
세상에 맛있는 게 너무 많단 말이야. 음.
아, 진짜!
아, 내 피자! <laughs> 내 피자!
아, 어떻게 하면 아빠 살 뺄 수 있지? 아, 바로 그거야! 아빠, 우리 내기하자.
뭐, 뭔데, 무슨 내기?
내가 아빠 살 빼줄게.
진짜야?
어, 근데 아빠가 살을 못 빼면 내가 아빠한테 한 달.
어. 어. 진짜야? 어. 그러면 내가 살을 빼면 내 한 달 용돈 너한테 주는 거야. 어. 오케이. 딜! 부스! 너 이거 약속이야.
어?
지켜야 돼.
어?
너 그거 알아둬야 된다.
뭐?
아빠 사십 년 동안 살 못 뺐다. <laughs>
아빠 한 달 돈은 삼십만 원이니까 삼십만 원이면? <laughs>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제자리에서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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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
케빈, 준비됐나?
뭐? 케, 케빈? 그거 반말이, 반말이잖아.
케빈 끝까지 조용히 하고 따라오세요.
뭐? 꿀돼지? 아이고.
하나,
하나,
둘,
둘,
하나,
하나.
하나,
어,
둘, 셋.
아,
음, 열심히 안 하지?
아, 아, 방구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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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구 냄새! 아, 아, 방구 냄새.
어, 케빈, 빨리 따라오세요.
아, 아, 방구나 끼고.
하나, 둘, 하나, 둘.
아, 또 어디 가는 거야? 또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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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할 건데?
내가 회초리를 휘두르면 케빈은 피한다, 알겠나?
뭐, 뭐, 뭐라고?
실시!
아!
하나, 둘. 어우, 잘하는데? 하나, 둘.
해봐, 해봐, 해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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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! 어, 아, 아파. 살 빠지는 거 맞아? 그냥, 그냥 때리는 거 같은데?
음, 맛있네.
야, 너! 너 거기서! 거기! 거기서! 아, 힘들어. 아, 내 용돈 잃을 뻔했잖아. 앨리스, 네 용돈은 내 거야. 난 돼지가 되고 말 거야. 초콜릿.
케빈, 뭐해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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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<laughs>
아, 오늘 너무 힘들었어. 이거 이러다 진짜 살 빠지는 거 아니야? 아니, 안 되지. 빨리 당장 잠들어서 칼로리를 아껴야겠어.
아빠가 살이 많이 빠졌겠지? 아빠한테 내 거야.
이게 무슨 소리야? 설마 배고픈 소리? 안 되지. 살 빠지지. 네 용돈은 내 거야. 절대 살 빠질 수 없어. 앨리스는 자고 있겠지. 분명히 여기 어디에 간식이 있었는데 그 간식은 난 소리로 알 수 있지. 응, 여긴 아니야. 여기야! <laughs> 맛있겠다!
어, 케빈!
아! 아! 아!
<laughs>
앨리스는 이제 자고 있겠지? 뽀로로 짜장면? 음, 맛있어. 음, 맛있어.
케빈!
아! 어! 아, 뜨거워! 나! 아! 어, 배고파. 뭐 먹을 거 없나? 어, 어, 앨리스.
아빠!
왜 또 왜?
이건 아까 했네.
이거, 이거 뭐 독약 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진짜야? 먹어도 되지?
어.
알았어. 고마워. 음, 맛있어. 음. 어? 어, 배가 왜 이러지? 아, 아, 먹어야지 몰라. 어? 아, 아, 배야! 어, 화장실! 화장실! 어, 아, 배야. 이거 설마 설사 아니야?